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4.13 총선. 경남의 여당 후보들은 치열한 당내 경선에서의 승리를, 야권은 강세 지역을 중심으로 후보 단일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진정은 기자입니다.
조현용 전 의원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잃으면서 현역 국회의원이 없는 의령함안 합천 선거구입니다. 지금까지 등록한 예비 후보는 모두 7명. 이 가운데 6명이 새누리당이고 1명만 무소속입니다. 마산회원과 진주을, 통영고성, 밀양창녕 등 4개 선거구는 현재 등록한 예비 후보가 전원 새누리당, 야권 후보는 아직 한 명도 없습니다. 이대로 야권 후보가 나오지 않을 경우 새누리 당내 경선 통과가 본선인 셈입니다. 지금까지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한 경남 지역 예비 후보 85명 가운데 새누리당 소속이 60명, 당내 평균 경쟁률이 3.75대 1에 달합니다. 반면 야권은 후보 단일화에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노회찬 전 정의당 의원이 창원 성산 출마를 선언하면서 손석형 의원과 후보 단일화가 진행 중이고 이후 더불어민주당과도 단일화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경남에서 유일하게 현역 의원이 야권인 김해갑, 그리고 김태호 새누리당 의원이 불출마하는 김해을에서도 야권 단일화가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지난 19대 총선에서 야권 득표율이 비교적 높게 나온 거제에서도 후보 단일화가 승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치열한 당내 경선을 뚫어라. 후보 단일화로 승부를 건다. 여야의 총선 승리 방정식이 4.13 총선 초반 분위기를 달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정은입니다.
농촌으로 이주해서 새 삶을 시작하는 귀농귀촌이 10년 전부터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단순히 농사를 짓는 것에서 지역 특산물을 가공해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고 체험도 진행하는 귀농귀촌인도 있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이 동그랗게 빵을 빚고 빵틀에 모양을 찍어냅니다. 귀농한 지 3개월인 임채홍 씨 부부는 서울 한국전통음식연구소에서 전통술과 발효, 제빵을 연구했습니다. 견과류로 만든 에너지바 등 다양한 빵 종류와 도라지청, 모과청 등 전공을 살린 가공식품을 블로그와 SNS로 판매합니다.
시골에서는 이걸 팔지 못하니까 다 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배운 것에서 조금 모과를 응용해서 뭐 젤리라든지 만들고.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제과제빵 프로그램도 진행하면서 앞으로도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하는 체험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어린아이 주먹만한 빵이 오븐에서 구워 나옵니다. 쫀득쫀득한 맛이 일품인 하동 찰빵은 귀농 4년 차인 조은우 씨가 개발한 것입니다. 녹차와 딸기 등 하동의 특산물로 하동만의 특색 있는 빵을 만든다는 개념. 같은 재료로 만들어진 호떡은 급식소나 화개장터 등 시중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조 씨의 시도는 농촌 융복합산업 사업자로 정부 인증도 받았습니다.
농촌 같은 경우에는 돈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도 제가 아이템이 좋고 조금만 더 창의적으로 생각만 한다 하면 그 기회는 더 열려 있다고.
올해는 매출 5억 원을 목표로 홈쇼핑이나 수출 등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젊은 귀농인들, 귀농귀촌에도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김해시가 체납세 징수를 위해 납세과 조직을 확대하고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를 추진합니다. 김해시는 현재 체납된 지방세 390여억 원을 징수하기 위해 체납세 관련 조직을 기존 4개에서 5개로 늘리고 동부와 서부 등 2개 권역으로 나눠 징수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 세금 1,000만 원 이상을 1년 넘게 체납한 690여 명의 명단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서부지방산림청은 올해 238억 원을 투입해 남산 면적의 약 10배에 달하는 사유림 3,500여 헥타르를 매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매수 대상은 개인이나 단체에서 소유하고 있는 산림 중 국유림과 붙어 있어 보존 가치가 높은 산림입니다. 경남 소식을 마칩니다.